안녕하세요. 에어테크엔지니어링 기술지원 총괄 박종수 부장입니다. 연매출 구백억을 기록하고 있으며 육십 명의 직원이 재직 중인 에어테크엔지니어링은 삼성전자 시스템 에어컨 분야의 최고 등급 비즈니스 파트너이며 건축, 주택, 신재생에너지, 빌트인 가전 분야, 공조설비 선두주자로서 책임을 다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하고 전진하는 회사입니다. 이십삼 년간의 오랜 경험과 우수한 기술력을 겸비한 인재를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에스지 경영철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설계 프로그램 변경에 대한 이슈가 계속 나오던 중 영업사원의 소개로 직스캐드 체험판을 직접 사용해 보게 되었는데, 도면 로딩 시간부터 인터페이스의 환경 및 도면 plot까지 외산 캐드와 비교해서 속도가 전혀 떨어지지 않았으며 기존 캐드 피지피와 리스프를 완벽하게 가져오고 아이샵도 추가로 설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산 에이사 캐드를 사용하는 실무자들에게도 직접 시연하여 보여주었는데 반응이 매우 좋았습니다. 직스캐드가 기능적으로 크게 뛰어날 뿐 아니라 소프트웨어 구매, 유지 관련 예산을 절감할 수 있다고 판단해 앞으로도 직스캐드를 추가 구매해 순차적으로 보급할 계획입니다. 우리 회사는 국내 다수 일군 건설사의 공조 냉동 설비 협력업체로 공조 냉동과 관련해 각 프로젝트별 최초 설계부터 투디 캐드로 작업합니다. 배직 설계부터 실시 설계, 물량 산출 등 다양한 작업을 할 때 직스캐드와 기존 캐드 파일의 호환성이 좋아 빠르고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국산 에이사 캐드를 사용했던 사내 직원들은 단순 리딩 작업과 plot 작업 시 캐드 뷰어를 사용할 정도로 국산 캐드에 대한 기술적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직스캐드를 사용해본 모든 직원들이 직스캐드의 안정성과 기술력에 감탄했으며 타 외산 캐드와 비교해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일단 써보시기 바랍니다. 써보면 직스캐드가 얼마나 잘 만들어진 소프트웨어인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